안녕하세요, 디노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시황 빠르게 알려드리고 국제정세 분석하고 지금 어느 구간에 와 있는지, 코인을 팔아야 하는지 사야 하는지 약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차트를 4시간봉 기준으로 트렌딩 라인을 그어봤는데 이렇게 쌍바닥을 다져주고 올라가는 듯한 그림이죠. 이 구간에서 주었던 분들은 분명 제가 추천했던 코인이라면 10%에서 몇십 퍼센트까지도 먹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부분 익절을 했어요. 익절한 이유는 단기적인 저항 구간인 44에서 45K 구간까지 올라와줬기 때문이에요. 일단 어제 44.4K까지는 뚫어줬는데 지금은 좀 더 화끈하게 못 뚫어주고 44K 구간 부근에서 약간 비비적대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제 정세 또한 약간 불안정해요. 최근에 푸틴이 천연가스 수출 대금으로 비트코인을 받겠다고 했는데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라면은 국가 단위로 비트코인이 개입했을 때는 호재인 가능성이 높았어요. 특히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도입했을 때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10% 가까이 폭등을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약간 다르게 분석해 볼 필요도 있다고 해요. 물론 무지성으로 다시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이 암호화폐는 위험하다라고 언급을 한번 했어요. 그리고 러시아에서 비트코인을 한번 더 언급을 했죠. 수출 대금으로 받겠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파월이 이번에 기회다라고 싶어서 아, 러시아 애들이 비트코인을 집적거리는데 아, 이거 한 번 더 비트코인 이거 제재 한번 먹여봐도 되겠다라는 심보를 가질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 BJ 파월 형님이 어떤 판단을 할지 한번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BJ 파월 형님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떤 언급을 하느냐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다시 내려와 줄 수 있는데 다시 내려온다면은 어느 구간에서 주우면 좋냐면은 딱 여기 중간 부분 38, 39K 부근에서 다시 알트코인이나 메이저 코인들을 분할 매수해 주는 게 좋아 보여요. 일단은 다시 올라가더라도 일단 익절은 항상 옳아요. 익절은 항상 옳기 때문에 올라가면 손가락 빨고 구경해야 하기 때문에 아쉽긴 한데 저희는 뭐예요? 확실한 수익이 좋죠. 잃는 것보다는 확실한 수익이 좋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